사실 가치관이 다르다고 해서 보통 좀 이상한 사람이 아닌 이상해야 막 본인의 가치관을 보통 상대한테 막 엄청 강요를 하거나 그러지는 않으니까 그냥 이제 서로 인정을 하고 그리고 서로 뭔가 배울 점이 있으면 배우고 내가 저 사람의 어떤 성향이나 가치관 중에 이제 뭔가 내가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내가 그거를 좀 뭐 차용을 하든가 배울 수 있고 뭐 그냥 그런 느낌인 것 같지 막 서로 엄청 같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한다?
그치.
막 이런 느낌은 좀 아닌 것 같고 그냥 서로의 가치관을 이제 인정하고 지수 말한 것처럼 배울 점이 있다면 배우고 아니라면 그냥 그대로 사는 거지 뭐.
이게 갑자기 또 약간 또 오글거릴 수도 있는데 제가 그 원불교를 지금 나온 지가 한 7년 됐나요? 이제 7년쯤 됐을 거거든요.
그렇죠. 그 정도.
2016년인가 15년, 원기 100년에 왔으니까 딱 이제 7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 7년 다니는 동안 이제 지금의 아내를 만났고 또 결혼을 했고 하다 보니까 저의 가치관 형성에 굉장히 영향을 미쳤던 게 이제 원불교였어요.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사실 뭐라 해야 되지? 좀 그냥 그런 거 생각 잘 안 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, 그냥 뭐 어떤 기준이나 다른 사람의 마음이나 내 마음이나 이런 거 생각을 잘 안 했었던 것 같고, 그런 기준도 잘 좀 명확하지 않았었던 것 같고, 그랬는데 저의 가치관 형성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줬던 게 이제 원불교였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왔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, 그러면은 내가 더 하는 일에 있어서도 좀 더 열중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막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 살았는데 굉장히 좋은 거는 또 아내를 또 원불교에서 만나다 보니까 서로 생각하는 가치관이 그렇게 막 엄청 다르진 않아요.
비슷해?
그리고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거는 좀 비슷하고, 만약에 좀 다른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
맞아, 맞아.
그냥 이야기를 더 굉장히 굉장히 많이 해요. 그러니까 서로의 이해할 수 있는 부분으로 많이 가고, 예전에 한번 그런 거 한번 있었어요. 제가 좀 이해가 안 갔던 부분이, 나는 그런 의도로 말을 한 게 아니었는데, 전혀 그런 의도로 말한 게 아니었는데 그 이야기를 듣고 상처를 받았어. 그랬을 때 이제 아내가 하는 말이 뭐였냐면, 나는 그렇게 느꼈어 였던 거예요. 근데 저는 약간 그때 처음엔 좀 어이가 없었죠.
아니 나는 그런 의도로 말한 게 아닌데 자기가 그걸로 해서 상처를 받았다니 그거는 뭔가 안 맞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의도와 다르게 이해를 했는데 왜 그거 가지고 나한테 화를 내? 라는 게 저의 의견이었고, 그런 식으로 아내는 그런 식으로 말함으로써 나는 상처받았어. 그걸 한 번 정도 더 생각하고 말을 해줬으면 좋겠어. 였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거에 충돌이 좀 있었었는데 결국에는 저는 지금은 그렇게 생각해요. 아내 말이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. 한 번 정도 또는 그 말을 할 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또는 이런 상처를 받을 수 있겠구나를 생각을 해서 생각을 하고 말을 해야 된다라는 편으로 제가 바뀌었어요. 그게 그렇게 된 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제 가치관이 좀 더 이제 그쪽으로 변하게 됐고, 그 가치관에 대한 판단을 할 때도 이제 원불교적인 이야기도 좀 많이 했었고 그랬던 것 같아요.
대화로서 많이 푼다.
대화로서 많이 풀고, 그리고 진짜 뭔가 이 어떤 게 맞는 거야? 라고 하면은 사실 이제 그렇다고 막 자 봐봐 지금 원불교 대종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면 이렇게까지는 하진 않아. 이 정도까지는 하지 않지만 근데 이제 그 되게 그런 큰 틀이 있잖아요.
그래서 이제 있죠.
그거에 빗대서 봤을 때 아 이게 맞다라고 하면 그쪽으로 좀 더 저희가 답을 찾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
쉬는 시간이 좀 필요한 편이야? 혼자?
오, 난 좀 필요해.
나도.
<laughs> 우리가 MBTI가 거의 똑같은데 왜 나는 J여가지고 J여서 나의 일주일에 이 하루하루들이 내 머릿속에 <laughs> 들어와 있는 걸 좋아해서 근데 또 만나는 거는 좀 주기적으로 만나야 되니까 주말에 하루 정도?
맞아.
하루 정도는 꼭 만나는 것 같고 그리고 일주일이 내가 너무 바빴어. 그럼 난 주말에 하루는 꼭 나만의 시간을 가져야 돼.
쉬어야지.
어, 쉬어야지. 근데 이거를 남자친구랑 다 합의하에 좀 정하는 편이야. 어, 미리미리 언제 만나고 뭐 그러자. 그런 얘기.
응.
일단 자기 삶이 없으면 저는 연애가 좋을 수 없다 생각하기 때문에.
나 완벽 동의, 완벽 동의.
그래서, 그러니까 제가 어릴 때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
완전 동의.
그러니까 내 삶보다 이 사람이랑 만난 게 너무 좋아서 그럴 수 있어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 삶이 사실 뭔가 내 삶에 뭔가 충족이 되어야지 다른 사람한테 잘해줄 수 있는 그 기본 바탕이 생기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보면은 연애보다 자기 삶을 조금 더 중요시 생각을 해서 하고 나서 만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 사실 연애가 먼저가 돼버리면은 그러니까 상당히 안 좋은 일들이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. 만약에 이 연애가 끝이 났을 때 상당히 너무 힘들기도 하고, 저는 연애가 끝이 났을 때 삶을 챙긴 케이스거든요. 그러니까 연애를 시작했을 때는 완전 꽂혀서 막 이러고 있다가 연애가 딱 끝나고 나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저는 나 뭐 하지라는 생각을 했어요.
갑자기 그 공허한 마음을 기타를 산다거나 <laughs> 음악 장비로 채우더라고요.
그러니까 저는 음악 장비를 그러니까 저는 제 하고 싶은 일을 다시 생각을 해봤던 거죠.
예.
근데 이거를 돌이켜 생각해 보면은 아, 그 바탕이 있었고 이 사람들을 만났으면은 이 헤어짐에서도 힘들 수는 있겠지만 뭔가 이 그냥 삶을 그대로 가듯이 찾아갔을 것 같은데 이런 게 없었어.
음,
그냥 일, 연애, 일, 연애였다 보니까 이게 갑자기 연애가 없어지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였어요.
음,
예를 들어서 만약 우리가 버는 벌이들이 있으면 이거를 내가 뭐 이런 거 이런 거 공과금 생각하고 막 연애할 때 막 데이트 비용 이런 걸 생각하잖아요. 근데 데이트 비용이 갑자기 빵꾸가 났잖아요. 그러니까 돈이 확 남는 거예요, 갑자기.
나 줘. <laughs>
<laughs> 확 남아서 뭘 할까를 생각했을 때 저는 그런 것들을 선택했는데, 그리고 그 삶을 제대로 챙겼을 때 저는 사실 더, 그러니까 제가 연애를 했을 때보다 항상 주변 사람들도 그러는데 오히려 혼자서 뭔가를 하고 삶을 살아갈 때 더 좋아 보인다는 얘기를 사실 더 많이 들었었어요.
음,
근데 그거를 이렇게 곱씹어 보면은 아, 나는 내 삶을 잘 챙겨야 되는 사람이구나.
음,
그러고 나서 연애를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이제 조금 더 많이 하게 됐죠. 시간이 지나면서.
음,
삶이 먼저다.
그렇군요. 삶이 먼저다.
삶이 먼저다.
몇 대 몇? 6대 4?
6대 4 정도면 딱 적당하죠.
아, 그래요?
보면 연애는 그 감정이 오고 가고 마음이 오고 가는 일이라고 하면, 내 삶의 일이라고 하면 내가 해오던 거에 그 사람이 이제 내 생활에 들어왔다는 건데, 그 비율이 잘 맞으려면 인재교가 말한 것처럼 뭔가 내가 중심이 잘 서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내 중심이 먼저 서 있어야 내가 그 사람에게 내가 필요로 할 때 내가 도움도 주고 그런데, 내가 없이 오로지 다 그 사람에게만 내가 온통 쏟아붓는다면 그거는 이제 밸런스가 깨진 거죠. 어떻게 보면 밸런스는 균형이라는 건데, 균형이 잘 맞으려면 먼저 그 균형을 잡는 축이 있을 거 아니에요? 그 축이 나로부터 비롯이 되잖아요. 내 삶, 그다음에 나의 연애. 그 축은 나거든요. 내가 먼저 잘 서 있어야 삶, 내 생활도 연애도 같이 이 비율이 맞는 거지. 축이 없어버리면 균형이라는 건 다 무너지지 않을까. 대용사님 말씀에도 이런 얘기 해도 되나요?
네, 해주세요.
그러니까 내가 내 마음도 제대로 이렇게 잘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다른 사람 마음을 움직일 수 있겠느냐, 그런 이야기가 있거든, 그런 말씀이 있거든요. 다른 사람 마음을 내가 살펴주고자 할 때는 내가 내 마음부터 살펴야 내가 다른 사람 마음을 살펴줄 수가 있다라는 그런 의미의 법문을 하셨었어요. 내가 중심이 되어야 그 균형도 맞아지는 것 같아요.
이 열라벨? 이거를 정말 못했었어요. 좋아하면 계속 중심이 그 사람이 돼 있고 삶이 잘 유지가 안 되더라고요, 제 생활이. 그러다 보니까 욕심이 생기고 또 상대방한테 집착하는 마음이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내려놓고 이제는 연락을 어떻게 챙기냐면 일단은 제가 바빠요. 일단은 제가 바쁘고 이렇게 뇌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뇌가 이렇게 크게 대뇌에 있고 크게 중간에 있고 정말 곁다리로 남자친구를 <laughs> 끼워 넣는 경향이 있어요.
음,
그래서 이 사람의 행동이나 말에 내가 휘둘리지 않도록 내 생활이 침범되지 않도록 저를 정말 잃지 않으려고 노력해요.
음.
스스로. 그래서 혼자만의 시간 정말 잘 갖고 또 그 사람의 시간도 굉장히 존중을 많이 해주고 네, 제가 완전히 굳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연락을 너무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나도 그렇고 상대방도 그렇고 만약에 삶이 중요한 사람이면은 서로의 삶을 존중해 줄 수도 있잖아요.
그치, 그치.
그게 생기는 것 같아요. 아니면은 만약에 둘 다 연애가 중요한 사람이면 되게 집착이 될 거고.
난 그거 별로 안 좋아.
그래서 약간 뭐 둘이 비슷한 것 같아요. 저는
삶이.
삶이 중요하다.
이제 헤어졌던 사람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그냥 이제 단순히 군대 때문인 줄 알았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환승이었더라고.
<gasps> 어떡해.
그래가지고 그걸 안 뒤로 사실 그걸 <laughs> 알기 전에도 충분히 너무 힘들어서 훈련소에서 되게 힘들었었는데 그걸 알고 나니까 좀 너무 진짜 상처가 약간 되는 거야.
응,
그래서 그 당시에는 사실 뭐 어떻게 이 상황을 막 잘 이겨내야겠다라는 생각도 잘 안 들었어. 왜냐하면 뭐 몸도 이미 군대에 와 있고 내가 뭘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어떤 적극적인 대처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냥 혼자 이겨냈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냥 하루하루 계속 생각을 하면서 그냥 점점 스스로가 무뎌졌던 것 같아.
응.
그러니까 생각을 너무 많이 하니까 그냥 처음에는 정말 이해가 안 되다가, 물론 아직도 이해가 안 되지만 어느 순간은 그냥 계속 생각을 하다 보니까 와, 그랬을 수도 있나? 라는 생각까지도 한 번씩 해보고, 이런 식으로 뭔가 그냥 스스로 그 생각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약간 닳고 닳아진 그런 느낌으로 약간 이겨내지 않았었나.
음, 음,
사실 어떻게 생각해보면 그냥 되게 뻔한 말 중에 하나인 시간이 해결해준다랑 거의 뭐 같은 맥락으로 이겨냈던 것 같은데, 근데 중간에 이제 그런 생각을 했지. 사실 너무 힘드니까, 아니, 아니, 무슨 너무 계속 그런 나의 우울한 감정이나 약간 그 사람에 대한 화나는 감정? 그런 거를 너무 계속 생각을 하면 안 되겠더라고.
음,
그게 점점 나를 좀먹는 것 같아가지고, 안 그래도 항상 좀 우울하고 막 이런데, 그래서 중간부터는 약간 그때부터 좀 뭔가 그런 객관화를 하려는 노력을 그때부터 조금 했던 것 같아.
음, 음.
막 그냥 어떤 상황을 내 감정으로만 받아들이지 않고, 솔직히 군대 가는 남자를 기다리는 것도 사실 되게 힘든 일이니까 뭔가 그래서 그랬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들도 이제 한 번씩 해보고 뭐 그런 식으로 조금 이겨내지 않았나.
그러니까 저는 첫 이별 때 몸무게가 빠졌어요. 이게 되게 저한테 엄청난 일이에요. 왜냐면 저는 <laughs> 운동을 하고 있고 잘 먹는 사람이기 때문에 막 살이 주로 잘 빠지지 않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.
음.
근데 그때 진짜 제가 첫 연애였고 첫 이별이다 보니까 밥을 못 먹겠는 거예요. 막 누워가지고 막 헤어졌을 때 막 다시 만나려면 어떻게 하지?
으악!
막 유튜브 막 찾고 있고 막 재회 어떻게 해야 되지?
<laughs>
막 이런 거 찾고 있고 그런 거였는데,
아, 안타까워.
아무튼 그것도 이제 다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저는 그 해결하는 방식은 아까 말했던 거였어요. 뭔가 내 삶을 찾는 거. 그러니까 주체를 상대방에서 나한테 가져오는 게 제일 중요했던 것 같고, 그래서 기타를 들고 막 버스킹 장비를 사고 막 내 삶을 살기 시작했던 것 같은데, 일단 방법 자체로만 보면은 내가 할 걸 찾는다, 이게 제일 컸던 것 같고, 그러니까 뭔가 하여튼 시선을 돌릴 필요가 있었어요.
음, 음, 음,
시선을 돌릴 필요가 있어서 그렇게 찾았었고, 그걸 보면은 그때 생각해보면 왜 그랬는지 모를 정도로 아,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었구나라고 많이 느껴요 지금은. 그러니까 이렇게 찾고 보니까, 내 삶을 찾고 보니까, 아, 지나고 보니까 사실 그 마음이 지금 없잖아요.
음,
막 그때 죽을 것 같은 마음이 지금 없잖아요.
그치.
교무님께서도 자주 말씀해 주시는 건데 그 마음이 있다가 없어지는 거잖아요.
음,
그래서 그거를 더 깨닫고 나서 이제 없어지는 마음일 거니까 내 좋은 마음을 찾아가자라는 마음을 좀 선택하는 입장이 되었어요.
음.
그렇습니다.
그렇군요.
너무 스스로에게 모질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?
음.
뭔가 그 이별의 원인이 뭐가 됐든 뭐 상대방을 원망을 하는 것도 사실 내가 막 마냥 이렇게 계속 그 사람한테 화가 나 있고 원망을 하고 하면서도 마음이 그렇게 편하지는 않으니까 어쨌든 나랑 되게 예쁜 추억을 쌓았던 사람이고 그 사람에 대해서 그런 화를 표출을 하는 게 사실 아무리 뭐 그 사람의 잘못일 수 있다고 해도 이렇게 나중에 보면은 본인 마음에도 사실 편하지 않은 행동이라서 만약에 또 자기 때문이었다고 하면은 그걸 또 너무 자책하는 것도 너무 자기를 그렇게 몰아세워가지고 좀 그러지 않았으면은 그냥 그거 하나 정도만.
이별하면서도 그 슬픈 마음을 어떻게 보면 저는 그래도 하나의 감사로 돌리는 것 같아요.
오, 맞아요. 저도 그래요.
어떻게?
감사로 돌려요. 나한테 많은 걸 알려주는 사람이.
음, 음. 내가 살아가는 이 인생에서 내가 많이 만나봐야 얼마나 많이 만나겠어요.
음, 음,
그 중에 한 사람인데 나에게 이렇게 감정을 공유하면서 나도 나를 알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게 해주었고 이 사람에게 받은 뭔가 마음이나 그런 감정들도 그런 따뜻한 감정들도 많이 받았을 거 아니에요?
음. 감사로 돌려서 극복을 한다.
음,
저는 최악의 이별은 아니고 영향을 많이 미쳤던 이별이 많이 많이 좋아했으니까, 정말 많이 좋아하니까 그 사람한테 기대도 컸고 내 욕심도 컸고, 그래서 그냥 내 욕심이 커서 그런 거였는데 헤어지고 나니까 그냥 괜히 저 혼자 막 슬퍼하고 그러는 거예요.
음.
뭔지 아세요?
아무것도 남는 게 없죠.
네, 남는 것도 없는데 그냥 내 욕심이었는데.
네.
근데 이제 헤어지고 나니까 허하죠.
음,
많이 허하죠. 외롭고. 근데 이게 잘못되면 안 좋은 방향으로 그 외로움을 풀라고 한단 말이에요.
음,
그럼 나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방법을 써보자 해서 그때 대학원을 준비를 했고 운전면허를 땄고, 근데 이 와중에도 생각은 계속 계속 났지만 이 생각나고 슬픈 그 빈도수가 점점 줄어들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
바쁘게 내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. 그래서 헤어진 당시에는 막 그 사람을 엄청 욕하기도 하고 탓하기도 하고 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걸 굳이 탓할 일도 아니었고 당연히 안 맞으면 헤어질 수 있는 건데.
음, 음,
그리고 교무님 말씀하신 대로 정말 감사해요. 제가 그런 연애를 하면서 그런 행동까지 할 수 있구나, 내가 그런 사람이구나, 정말 대단한 사람이구나 생각을 했어요.
음.
근데 지금 되게 고마워요.
맞아, 이별하면 내 탓이에요, 그 이별은.
네. 네, 맞아요.
근데 그 사람에게도 이별이 내 탓이 아니라 그 사람 탓이에요.
음, 음.
다 자기 탓이야.
그래서 그분이 욕할 필요도 없어요.
욕할 필요도 없고, 내 탓이니까는 그 의미를 나에게 어떻게 가져올 것인가.
음, 음. 근데 좀 힘들긴 했죠. 있는데 너도 행복하고 나도 행복했으면 좋겠다 생각했어요.
나도 아닌 것 같아. 이별은 좋을 수가 없어.
좋은 이별이 있나요?
<laughs> 좋은 이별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
좋은 이별이 있나요?
좋아, 좋아.
어떤 헤어졌던 사람이 나도 그 헤어지자는 말을 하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 고민을 했는데 이렇게 해서 잘 끝맺음을 하려고 했는데 나는 이게 그렇게 나쁜 이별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우리 너무 나쁜 이별을 한 것 같아라고 말한 거야. 그래서 나는 아, 내가 별거 아닌 이별이라고 생각한 것도 상대방한테 굉장히 나쁜 이별일 수 있겠다. 이걸 딱 알고 아, 세상에 좋은 이별은 없다.
모든 연애는 당연히 퇴보보다는 나를 좀 더 성숙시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픈 만큼 성숙이 된다라는 말처럼 성숙하니까 마음적으로도 그렇고 이런 나의 생각이 잠깐은 퇴보할 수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성숙시키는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 같아서 모든 것들이 어떤 나한테 교훈을 주는 이별이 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,
원불교에 나오면 이런 마음을 느낄 수 있어요.
그러니까 안 좋은 어떤 상황에서 거기서 은혜를 발견해서 내가 좀 더 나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게
그러면 좋은 이별이 되는 거지.
결론적으로는
결론적으로는 좋은 이별이 되는 거지.
하지만 그 상황은 거의
싫다. 최악이다.
어렵다, 힘들다 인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생각합니다. 네.
이별이 뭐 나쁘다, 좋다라고, 물론 어떤 이별은 나쁘고 어떤 이별은 좋을 수도 있는데 사람에 맞춰서 그 이별에 대한 의미를 내가 어떻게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좋은 이별이 될 수도 있고 나쁜 이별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
그 좋은 이별이라는 게 좋게 이렇게 합의하에 헤어졌다는 의미도 되지만 헤어지고 나서 나를 잘 추스리고 더 발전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갔더라면 좋은 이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로 인해서 한 단계 성장할 수 있었으니까 좋은 이별 있어요. 있을 것 같아요.
근데 나도 옛날에는 진짜 남자친구의 말과 이 언행에 진짜 일희일비했었는데 지금은 진짜 그런 게 한 100%에서 30%로는 줄어든 것 같고 상대방과 같이 공존하는 연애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. 뭔가 서로의 삶을 좀 지켜주면서 그러면서 항상 <laughs> 내가 중심이 되는 나를 가장 우선시하게 되더라고.
음,
원래 나는 나를 우선시하지 않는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점점 그렇게 바뀌고 있는 것 같아.
어, 맞아.
근데 저는 아직도 마음 자체만으로는 그 어린 연애를 하고 싶어요. 사실 마음가짐이 갑자기 바뀌진 않았어요.
음,
근데 하나 바뀐 거는 그래도 그 사랑하는 그 마음 자체는 그대로 있지만 그 본인들의 마음도 지킬 수 있는 그런 성숙함은 있어야 되지 않나라는 마음가짐으로 지금은 대하는 편인 것 같아요.
음,
연애를 한다는 그 행위에 대한 또 그 목적, 그러니까는 보여지는 것에 더 중점이 되어졌다면 지금은 그런 것들을 겪고 나서 보여지는 것보다는 좀 더 보이지 않는 것까지 내가 보려고 하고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떨지 좀 더 감정을 세밀하게 살피는 그렇게 되었던 것 같아요.
이제 냉혈 인간이 아니시네요.
아무튼 저는 그래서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그래요.
네.
이렇게 그냥 깊게 생각 안 했던 연애에 대해서 내가 한번 다시 되짚어보고 나는 어땠는지 생각을 해보게 되니까 나를 좀 더 돌아볼 수 있게 되고 사람을 만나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조심스럽게 된 것 같아요. 내가 더 마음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아요. 이 촬영을 하면서. 네.
내 마음이 어쨌든 좀 더 굳건하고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나에 대한 그런 나를 더 많이 바라보고 내 마음을 더 많이 바라본다면 그냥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충분히 매력적인 사람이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 매력이 바깥으로 뿜어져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연애도 조금 더 우리가 조금 더 잘한다기보다는 나의 삶이 없이 살아가는 그런 연애보다는 그러니까 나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같이 걸어갈 수 있는 그런 게 되지 않나 싶어서 네. 오늘 그런 것까지 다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저는 굉장히 뜻깊은 시간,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우리의 결론은 그거였어요. 나를 잘 챙기자. 나를 잘 챙겨야지. 네, 또 명언 같은 느낌이네요.
아, 명언충 진짜.
<laughs> 아니, 그런 느낌으로 오늘.
아.
저는 좀 평소에 이런 거를 생각해 볼 시간이 따로 없잖아요.
다른 사람들도 조금 이런 고민, 생각을 좀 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 저를 돌아볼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나중에 연애를 한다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용기를 얻었어요. <laughs> 네. 이상입니다. 아.
안녕.
행복한 연애하세요.
야.
고맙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